안녕하세요. 중년사랑위원회 서윤입니다. 누구나 뜨거운 잠자리를 오래 지속하고 싶어 합니다. 건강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상대방을 만족시켜주고 상대방에게 좋은 연인이 되고 싶다는 마음을 누구나 가지고 있죠. 특히 남자분들은 내 파트너를 만족시켜줘야 한다는 강박도 있습니다. 내 여자를 만족시키고 한 명의 강한 수컷으로 인정받고 싶은 것이죠. 여러분은 잠자리를 할 때 몇 분 동안 지속하시나요? 오늘은 뜨거운 잠자리를 삼십 분 넘게 할 수 있는 정력왕이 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합니다. 사정 후 급격히 욕구가 떨어지고 우울감을 느끼는 증상을 현자타임이라고 합니다. 특히 현자타임은 남자들에게 자주 나타나는데 이 현자타임 때문에 남자는 계속 이어서 잠자리를 가지기 힘듭니다. 그래서 한 번 할 때 되도록이면 오래 버텨서 뜨거운 잠자리를 오래 즐기기를 바라는 분들이 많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지 빨리 싸지 않고 오래 버틸 수 있을까요? 삼십 분 넘게 버티는 정력왕이 되고 싶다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정말 중요합니다. 잠자리에서 오래 버티는 정력왕이 되고 싶은 남자분들이 많죠. 그렇다면 적당한 자기 위로를 해보세요. 자기 위로를 통해 자기 몸에 대해 더 잘 알게 되고 특히 손의 악력이 여성의 그곳보다 압력이 강하기 때문에 실전에서 여성의 압력을 버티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 학계에서 인정하고 있는 가장 올바른 조루치료인 행동요법에서도 자기 위로를 이십 분의 시간을 유지하면서 싸기 전에 반응을 익숙하게 하고 절정의 단계 직전까지 완만한 흥분 상승을 유지하는 것을 권장한다고 합니다. 또한 자기 위로는 건강에도 좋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적당한 횟수라고 하면 구체적으로 얼마나 자주 해도 되는 것일까요? 하버드 대학교의 제니퍼 라이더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사 회에서 오 회 정도는 해도 괜찮다고 합니다. 라이더 박사가 무려 십팔 년 동안 성인 남자 삼만 천구백이십오 명을 조사한 결과라고 해요. 박사는 조사 참가자들에게 자기 위로를 얼마나 자주 하는지, 평소 생활 습관은 어떤지, 건강은 괜찮은지 알아봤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자기 위로를 많이 한 사람은 적게 한 사람보다 전립선암과 다른 성 관련 질병에 걸릴 확률이 훨씬 낮았답니다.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한 달에 자기 위로를 스물한 번 이상 한 사람은 네 번에서 일곱 번 한 사람보다 전립선암에 걸릴 확률이 십구 퍼센트 정도 적었습니다. 너무 안 하는 것보다는 적당히 해주는 게 남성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이죠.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자기 위로는 나쁜 거라고 배우고 그렇다 보니 그것은 잘못된 행동이고 감춰야 하는 행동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그게 꼭 나쁜 행동인 것은 아닙니다. 자기 위로를 하면 우리 몸은 새로운 올챙이를 만들어내게 되고 이 과정에서 전립선을 사용하면서 성기능을 유지할 수 있으며 병에 걸릴 확률도 낮아집니다. 좋은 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기 위로를 하면 행복 호르몬이 나와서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잠도 잘 자게 됩니다. 연인과의 관계와 다르게 임신이나 성병 걱정 없이 혼자서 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물론 일상생활을 방해할 정도로 너무 자주 하는 건 곤란하겠죠?
아직 의학적으로 확실한 근거가 있는 건 아니지만 자기 위로를 하루 두세 번 과하게 하면 탈모가 올 수 있다는 의견도 있고 다음날 너무 피곤하기도 하니까요. 뭐든 과하게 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적당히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기분 좋게 즐기시는 게 어떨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자기 위로 효과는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제대로만 하면 남자를 정력왕으로 만들어줄 수 있죠. 무슨 말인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십 분 넘게 버티는 정력왕으로 만들어주는 자기 위로 방법. 천구백오십육 년 듀크 대학교의 제임스 시만즈 교수는 엄청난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조루를 치료할 수 있는 자기 위로 방법을 발견한 것이죠. 성의학 분야의 세계적인 석학인 왈딩어 박사의 논문에 의하면 남성들의 평균 사정시간은 오 점 사사 분으로 조사됐습니다. 짧게는 삼십삼 초부터 길게는 사십사 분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조사됐죠. 평균 사정시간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십팔 세부터 서른 살 그룹에서는 육 점 오 분이었지만 오십일 세 그룹에서는 사 점 삼 분이었다고 합니다. 박사는 하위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정시간인 영 점 구 분에서 일 점 삼 분인 경우를 보통 조루로 진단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평균 이십 분 이상 걸리는 경우는 전체의 십 퍼센트 이하였다고 합니다. 당연히 십오 분 정도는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주변 사람들의 말이나 이십 분, 삼십 분씩 하는 동영상은 현실에선 어려운 일이죠. 또한 사실이라고 해도 십 퍼센트가 채 안 되는 매우 드문 케이스입니다. 아무튼 시만즈 교수가 발견한 자기위로 방법으로 실험을 해보니 참가자 중 무려 구십 퍼센트가 이 방법으로 조루를 극복했다고 합니다. 다른 연구를 보면 이렇게 자기 위로한 사람들의 잠자리 시간이 구 점 오 배 정도 길어지고 애인의 만족도도 육십칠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정말 엄청난 방법인 것이죠. 그렇다면 시만즈 교수가 발견한 정력왕이 될 수 있는 자기위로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마음의 준비. 이 방법은 그냥 싸기 위한 단순한 자기 위로가 아닙니다. 자기 성감을 제대로 느껴보는 연습인 것이죠. 오직 내 몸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해보는 것입니다. 이때 영상이나 다른 준비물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유로운 마음으로 차분하게 이십 분 정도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두 번째, 내 몸에 집중하기. 발기부터 사정까지 총 십 단계로 나눈 다음 천천히 한 단계씩 느껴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일부터 삼 단계까지를 발기, 사 단계부터 팔 단계까지를 중간 단계, 구 단계에서 십 단계를 사정 단계 이렇게 나누는 것이죠. 조루가 심하면 발기 후 바로 사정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평소보다 느리게 천천히 하면서 중간 단계에서 오래 쾌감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쉬었다 다시 하기. 이 세 번째 방법이 포인트입니다. 사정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잠시 멈추세요. 몇 초 동안 자기 위로를 멈추고 흥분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느낌상 오 단계 정도로 흥분도가 떨어지면 다시 천천히 자기 위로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멈췄다가 시작한다고 해서 이 방법의 이름도 stop and start입니다. 이 과정을 세 번 반복하고 네 번째에 사정을 합니다. 하지만 이걸 참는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횟수를 늘려가는 것을 목표로 스타트법을 하면 평소 빨리 싸고 끝내던 자기 위로보다 사정 후 만족감이 훨씬 높아진다고 합니다. 한번 사정을 하고 나면 며칠 동안은 자기 위로할 생각이 나지 않을 정도로 개운한 기분까지 든다고 해요. 자극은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콕 집어서 이렇게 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기보다 자신의 몸에 대해 제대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디를 어떻게 만지면 더 잘 느끼는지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제부터는 내 몸을 좀 더 제대로 알고 이해하는 마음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조루로 고민하고 정력왕이 되고 싶은 분이라면 stop and start법을 연습하셔서 삼십 분 넘게 하는 정력왕으로 거듭나 보세요. 나이가 들면 체력적으로도 오래 하기는 힘들어집니다. Stop and start 방법으로 오래 유지할 수 있어도 결국 체력이 뒷받침돼야 하죠. 만약 체력 때문에 오래 하기 힘들다면 전이 시간을 길게 늘려보세요. 특히 여자는 몽둥이를 사용하는 것보다 정성스럽고 분위기 있는 터치에 더 흥분합니다. 그렇게 여자를 한껏 달아오르게 만든 뒤 몽둥이를 휘두르면 여자는 이미 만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짧게 하든 길게 하든 상관이 없는 것이죠. 마지막 방법은 평상시에 노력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대단한 방법은 아니지만 여러분의 일상생활에도 도움이 되고 내 파트너와의 관계도 더욱 활력 있게 만들어주는 방법입니다. 그 방법은 바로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기와 운동하기입니다. 젊었을 때는 며칠 밤을 새도 괜찮고 힘든 게 없었는데 나이를 먹어가면서 소화도 잘 안 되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는 게 느껴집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내 파트너와 사랑을 뜨겁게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도 적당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은 삶의 많은 면에서 도움을 줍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이 건강에 직결된다고 하니 하루에 가볍게 산책하듯이 걷는 운동부터 시작해보세요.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체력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관계할 때 체력이 딸려서 힘든 것을 막아주고 오래 뜨거운 사랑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오늘은 삼십 분 넘게 버티는 정력왕이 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Stop and start 방법과 걷기 같은 유산소 운동은 특별한 준비 없이 바로 할 수 있는 행동들이니 꾸준히 습관으로 만들어서 꼭 건강하고 활력 있는 중년의 사랑을 나누시길 바랍니다. 중년사랑위원회는 중년의 모든 사랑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